안녕하세요. 온기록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온기록이라는 채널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 과정에서 만난 한 권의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나탈리 골드버그의 뼛속까지 내려가서 써라입니다. 나탈리 골드버그는 작가이면서도 37년 넘게 글쓰기와 문학을 가르쳐온 정말 유명한 글쓰기 강사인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이시죠. 이 책은 단순한 글쓰기 기법서가 아니에요. 진정성 있는 삶을 사는 법, 자신의 내면과 깊이 만나는 법을 알려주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글을 안 쓰시는 분들이 읽으셔도 정말 많은 걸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뼛속까지 내려가서 써라. 제목부터가 정말 인상적이잖아요. 과연 무슨 뜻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책의 인트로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저는 책을 있는 그대로 읽어드리는 낭독 북튜버는 아니고요. 중간중간 제가 생각이랑 또 감상을 좀 섞어서 리뷰 형식으로 전해드릴게요. 책에 관심이 생기신다면 이 책을 꼭 구입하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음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서 누구를 가르치든 나는 항상 똑같은 방법론을 주장한다. 바로 자신의 마음을 믿고 자신이 경험한 인생에 대한 확신을 키워 나가야 한다라는 말이다. 이 말은 아무리 반복해도 싫증이 나지 않을 뿐더러 나 자신을 더욱 높은 이해의 경지로 끌어올린다. 이 부분도 정말 와닿았어요. 자신의 마음을 믿는다라는 게 이게 말처럼 쉽지 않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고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하며 살고 있으니까요. 글쓰기를 배우는 길에는 많은 진리가 담겨 있다. 실천적으로 글을 쓴다는 의미는 궁극적으로 자신의 인생 전체를 충실하게 살겠다는 뜻이다. 글쓰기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데요. 인생을 충실하게 사는 것. 이게 바로 제가 살고 싶은 삶의 방향이에요. 글쓰기 공부는 1차원적인 과정이 아니다. 좋은 작가가 되기 위해 반드시 A에서 B를 거쳐 그 다음은 C로 가야 한다는 식의 논리는 없다. 충치로 고생하는 사람에게 발목 골절을 당한 사람과 똑같은 처방을 내릴 수 없듯이 이 책은 다양한 방법론을 제시한다. 이 비유 정말 재밌잖아요. 사람마다 다 다른 이 상황에 있으니까 똑같은 방법이 다 통할 수 없다는 거죠. 이 책에는요, 이런 쉬운 비유들이 많아서인지 더 잘 읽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핵심이 나와요.
수업을 할 때 나는 학생들에게 뼛속까지 내려가서 쓰라고 요구한다. 자기 마음의 본질적인 외침을 적으라는 말이다. 바로 이거예요. 뼛속까지 내려가서 써라는 그 뜻은 자기 마음의 본질적인 외침을 적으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표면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깊은 곳에서 나오는 진짜 이야기를 하라는 거죠. 그렇다고 여러분 분명하고 아주 솔직하게 써야 해요 라는 말만 던져버린다면 그것은 선생이 아니다. 수업 시간에 나는 학생들과 함께 여러 가지 방법의 글쓰기를 시도해본다. 시간이 지나면서 학생들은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나타낼 것인지 알게 된다. 그리고 마지막에 독자들에게 당부해요. 독자들에게 권하고 싶은 말은 긴장을 풀고 몸과 마음 전체로 이 책을 흡수하라는 것이다. 그리고 읽는 데에서 끝내지 말라. 부디 써라. 그리고 자신을 믿어라. 자신의 요구가 무엇인지 배우라. 읽는 데에서 끝내지 말라. 부디 써라. 이 말이 저한테는 정말 큰 울림이었어요. 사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많이 흔들렸거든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 그 일 때문에요. 이 책에는 이런 구절도 있어요. 칭찬은 믿지 않으려고 하고 반대로 비평하는 소리를 들으면 너무나 쉽게 받아들이고 결국 자신은 별 볼 일 없다는 쓸데없는 믿음만 키워간다. 이 글을 읽고 정말 다짐했었거든요. 칭찬이든 비평이든 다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여보자 하고요. 참 좋은 마음가짐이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제 한 친구의 솔직한 말 한마디 때문에요. 저희에는 정말 특별한 친구가 있어요. 얼굴도 참 이쁘고요. 성격도 좋고 능력까지 진짜 뛰어나고요. 그런데 그 친구의 제일 큰 장점이 뭐냐면 저에게는 참 솔직해요. 저는 그 솔직함이 정말 좋고요. 뭔가 그 친구가 생각하기에 진짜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건 저에게는 가감없이 딱딱 말해주거든요. 며칠 전에 동네 카페에서 친구를 만났습니다. 날씨도 참 좋고 기분도 좋았지요. 그 친구가 궁금해하며 제게 물었어요. 요즘 어떤 글을 써? 저는 친구한테 꾸며서 말할 필요 없죠. 그동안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키워드들을 쏟아내듯이 이제 말했어요. 친절, 양심, 선함, 영혼의 성장, 따스한 만남, 온기 있는 시간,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쓰고 싶고 특히 양심이라는 단어들만 들어도 이 가슴이 좀 뜨거워진다고.
저는 궁금해하는 친구한테 정말 신나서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아주 차분하게 딱 한마디를 던지더라고요. 사람들이 참 관심 없는 이야기들이네. 그리고 멈추지 않고 계속 이어갔어요. 자극적인 거, 재밌는 거, 맛있는 거, 예쁜 거, 그런 거에 관심 많지. 내 주변에 자기만 좋아해서 채널 운영하고 글 쓰는 사람들 많거든. 그런데 다 잘 안 돼. 오래 유지하는 사람들도 없고. 점점 더 현실적인 이야기가 나왔어요. 누군가가 반응을 안 해주면 재미가 없어지잖아. 그래서 결국 다 그만두는 거야. 지치거든. 아무도 안 봐주면 의미가 없어. 그리고 마지막 한 방이 정말 강력했습니다. 너의 그런 글들도 사람들이 안 봐. 예, 안 궁금해해. 저는 표정 관리를 했어요. 더 냉정한 비판을 듣고 싶었거든요. 그래야 현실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속으로는 정말 혼란스러웠어요. 아, 내가 정말 이 비평에 약하구나. 그 골드버그가 경고한 사람이 바로 나였나? 사람들이 안 봐, 안 궁금해해. 예, 맞는 말이었어요. 실제로 요즘 인기 있는 컨텐츠들을 보면 정말 또 자극적이기도 하지만 또 즉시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것들 많잖아요. 월급 1,000만 원 받기, 30살에 집 사기, 인간관계 끊어내기, 독립하는 법, 이런 것들이요. 그 시간 이후에 정말 많은 질문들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더라고요. 그렇다면 나는 왜 이런 이야기들에 끌리는 걸까? 굳이 안 궁금한 이야기들을 왜 하고 싶은 걸까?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나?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세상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질까? 솔직히 이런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으면 적어도 상처는 받지 않을 텐데 그냥 가만히나 있을까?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하는 일인데 다른 사람들이 관심 없어 할 때 그럼에도 이 일을 계속 하고는 싶은데 계속 해야 하나? 좀 외롭고 혼란스러워지잖아요. 그런데 이 혼란에도 시간을 주니까 다시 고요함 속에서 본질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성공이나 부가 주는 강력한 성취감이나 빠른 결과의 유혹은 분명해요. 저도 그런 것들 좋아하고요. 인정받고 싶고 모두가 말하는 성공의 끝에 저도 가보고도 싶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성공하고 싶어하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결국 그 밑바닥에는 더 행복해지고 싶다. 내 삶의 의미를 찾고 싶다. 내가 가치 있는 존재임을 느끼고 싶다. 아닐까요? 세상은 끊임없이 성공만을 외치는데 성공한 사람들도 성공을 쫓는 사람들도 내면이 주는 행복감을 충만하게 느끼며 살아갈까요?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기준대로 살면 모두가 행복해질까요? 자극적인 콘텐츠가 그 순간의 동기부여는 될지언정 삶의 본질적인 결핍을 채워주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때 다시 이 책을 펼쳐봤습니다. 글쓰기 훈련의 중요한 목표 가운데 하나는 자신의 몸을 믿는 법, 인내심과 공격하지 않는 마음을 키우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자신의 몸을 믿는 법이죠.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믿는 것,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글을 쓸 때 자신을 제한시키지 말라. 그저 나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졸작을 쓸 권리가 있다라고만 하자. 다른 사람들이 관심 없어 해도 성과가 안 나와도 내가 쓰고 싶은 걸 쓸 권리가 있다는 거죠. 골드버그는 계속 말합니다. 위대한 작품을 남기고도 나중에는 정신병자나 알코올 중독자로 생을 마감한 작가들이 얼마나 많은가. 우리는 진정 깨어있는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외적인 성과만 추구하다가 내면이 병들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글쓰기는 재갈을 물리지 않는 야성이 숨쉬는 공간이다. 여기에는 정해진 방향이 없으며 오직 그 순간 글 쓰는 사람과 다른 모든 것과의 연결이 있을 뿐이다. 이 표현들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자유롭게 진정성 있게 자신을 표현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구절을 읽고 확신했어요. 안개 속을 걷는 사람은 안개에 젖는다. 그러니 그저 듣고 읽고 쓰라. 결과를 걱정하지 말고 그냥 해보라는 거죠. 안개 속을 걸으면 자연스럽게 안개에 젖듯이 계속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길이 보인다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제 마음의 본질적인 외침에 귀 기울여 보기로요. 뼛속까지 내려가서 진짜 제가 원하는 것들을 기록해 보기로요. 친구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정말 사람들이 안 볼 수도 있고요. 궁금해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좋아하는 주제들이 인기가 없는 것들도 사실이죠. 근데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성장은 단순히 외적인 성과를 넘어선 내면의 성장, 영혼의 성장이에요. 피로감 넘치는 이 시대에 성장이라는 단어가 또 다른 피로를 주는 건 아닐까 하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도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서 나온다라는 걸 계속 증명하고 싶어요. 넘쳐나는 성공 레시피 속에서 이 공간은 따뜻한 차 한 잔이 되고 싶습니다.
빠르게 이렇게 콱 이게 들이켜는 에너지 드링크가 아니라 천천히 음미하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게 하는 그런 차요. 앞으로 실패하고 좌절도 하고 뭐 그 속에서 아주 조금씩 성장하는 느린 삶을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위로가 필요하다면 괜찮아요. 느리게 성장해도 괜찮아요. 저도 계속 그러고 있는걸요. 라는 말도 건넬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제 음악 속에서도 책 속에서도 다양한 작품들 속에서도 햇살 속에서도 길가에 낮게 핀 그 꽃들 속에서도 그리고 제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존재하는 따뜻한 순간들을 담아서 기록해 보려고 해요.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어떤 노래를 듣다가 갑자기 울컥한 순간이나 책을 읽다가 밑줄 그으면서 아 이거다 했던 그 문장들, 길을 걸으면서도 그냥 지나치지 않아지고 문득 예쁘다고 생각한 그 풍경들, 누군가와 나눈 진솔한 대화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들, 이런 순간들을 골드버그가 말한 것처럼 뼛속까지 내려가서 기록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채널 이름은 온 기록입니다. <laughs> 세상의 온기를 기록하고 온갖 소중한 것들을 기록하는 공간이죠. 저한테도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졸작을 쓸 권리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쩌면 그 쓸모없는 이야기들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소중한 위로가 될 수 있잖아요. 빠르게 소비되는 콘텐츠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여러분은 영혼을 따뜻하게 하는 온기를 어디에서 찾으시나요? 오늘 아침에 솔직한 저희 친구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옅은 긍정왕, 널 보면 내가 말한 대로 그래도 감사함과 좋은 말이 좋은 거구나 라는 걸 항상 배운다. <laughs> 이 메시지를 받는 순간 정말 기쁘더라고요. 현실적인 사람들은 안 봐 라고 말을 했지만 그래도 이 친구에게도 이런 이야기들이 필요하다는 걸 얘기해 주는 것 같았거든요. 친구와의 솔직한 대화가 정말 많은 걸 생각하게 해줬습니다. 그 덕분에 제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더 명확해졌고요. 그 따뜻한 온한 답변에 힘을 얻어서 오늘을 기록합니다. 온기록은 앞으로 느린 성장의 여정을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오늘 제 영상에 나온 이 책, 나탈리 골드버그의 뼛속까지 내려가서 써라, 이 책 정말 추천드립니다. 진정성 있는 삶을 사는 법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으실 거예요. 제가 이 말을 하게 될 줄이야. 구독하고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본질적인 외침도 들려주신다면 힘이 날 것 같지만 그냥 끝까지 이렇게 들어주신 것만으로도 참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온기록이었습니다.